할렐루야. 미국의 유명한 회사가 있는데요. 골드만 삭스리하는 골드만 삭스라는 투자은행이 있습니다. 이 골드만 삭스에서 유명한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우리 한국이 이 독일과 일본을 제치고 미국 다음으로 세계 이 위의 강대국, 부국이 된다는 보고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통일 한국의 미래가 그 골드만삭스의 예측대로 그렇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문제는 우리가 미국 다음으로 독일과 일본을 제치고 이 위가 되는데, 이 위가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은 얍복강 나루에 서서 있습니다. 한국은 우리 당회장 목사님 말씀대로 아포리아, 길이 없는 그런 진퇴양난에 지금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한국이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 세계 이 위의 부국으로 갈 것인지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도 목사라서 말을 전문적으로 하고 사는 사람인데, 어릴 때 딸이 저에게 이제 하는 말이 있어요. 딸이 저에게 하는 말 중에 가장 무서운 말이 있어요. 제가 꼼짝 못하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뭐냐 하면, 아빠가 사준다고 약속했잖아. 아, 제가 약속했기 때문에 이거 완전 딸의 손에 이끌려가지고 따라가서 이렇게 매번 이제 원하는 것을 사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하루에 많은 말을 하고 사는데요. 이 우리가 하는 말들 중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꼼짝 못하게 하시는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응용을 하면 하나님이 언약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들이미는 거예요. 할렐루야. 민수기 말씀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옛날 성경에는 시건치 아니하시고 이렇게 나옵니다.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이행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주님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 Old Testament와 New Testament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아침에 야곱의 기도를 좀 살펴볼 것인데요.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야곱이 막 무대뽀로 막 대고 대고 악을 쓰면서 막 떼를 쓰면서 그냥 철야 기도를 했습니까? 어떤 성도님들은 성경은 이렇게 덮어놓고 믿고 기도는 막 무조건 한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펴놓고 자세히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는 응답받는 원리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야곱이 어떻게 기도를 해서 얍복강을 건너게 됐는지, 기도가 이루어지려면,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모태에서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거의 뭐 몇 분 차이로 이렇게 태어난 야곱, 발꿈치를 붙잡았다, 그런 뜻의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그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손에 넣고 이제 밧단아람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가죠. 도망가서 칠 년을 수일같이 두 번씩이나 칠 년씩 칠 년씩 땀 흘려서 일을 해서 그 사모하던 사랑하던 아내 라헬을 얻고 자식들을 낳고 두 떼나 되는 거대한 재산을 이루고 손에 넣었지만, 지금 야곱의 위치는 깜깜한 얍복강 나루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아포리아 상태에서 진퇴양난에 서 있는 것이 야곱의 형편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제 문제 해결책 기도라, 기도다, 그걸 압니다. 그래서 사신결단을 하고 이제 얍복강 나루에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기도를 했습니까? 야곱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무슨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까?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 오늘 읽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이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본 말씀 아닙니까? 보니까 어, 뭐 바다에 셀 수 없는 또 모래와 같이, 이거 우리가 많이 어디서 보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언약을 주신 이후로 창세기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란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리라. 그렇게 먼저 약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그랄에 있는 이삭에게 또 약속을 하십니다. 이번에는 이삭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이렇게 언약을 하셨고요. 또 창세기 이십팔 장에 베델에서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사닥다리가 오르내리는 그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네 자손이 티끌같이 많게 하리라. 또 언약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야곱에게 또 하나님께서 야곱이 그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삼 대를 걸쳐서 대를 이어서 이 가문에 내려오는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절체절명의 이 순간에 위기에 이제 조카를 꺼냅니다. 여러분, 야곱이 강력한 카드를 꺼냈는데 아빠가 사주기로 했잖아, 이렇게 우리 딸이 약속의 카드를 꺼낸 것처럼, 그것을 상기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이 언약하셨잖아요. 약속하셨잖아요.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내 후손이 번성하게 해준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 죽으면 어떻게 계속 번성이 됩니까, 하나님? 이렇게 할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조상 대대로 하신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 들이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포커나 화투를 치다가 패를, 패가 잘 안 풀려서 위기를 만나면 무슨 카드를 꺼내듭니까? 네. 화투 안 쳐보셨습니까? 화투는 광을 꺼내고요. 포커를 칠 때는 조카를 꺼내듭니다. 조카, 사촌 조카 말고요. 그 조카라는 게 있습니다. 저 목사가 화투도 칠 줄 알고 포커도 칠 줄 아네? 예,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목사 되기 전에 쳤는데요. 목사 되고 나서는 한 번도 안 쳤습니다. 여러분, 강력한 위기 때는 강력한 무기를 꺼내야 위기를 이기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 약속의 말씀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꺼내듭니다. 그리고 얍복강 나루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이 야, 야곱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 얍복강에서 철야 기도를 하는데요. 이 철야 기도를 하기 전에 야곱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 철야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야곱은 화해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형에게 에서에게 예물을 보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사백 명의 훈련된 군사를 거느리고 에서가 달려, 달려옵니다. 그 에서를 향해서 성경에 자세히 보시면 세 차례에 걸쳐서 예물을 준비하고 보냅니다. 이 재산 욕심이 많잖아요, 야곱이. 그런데 일 차로 야곱이 보낸 것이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차로 보내는데요. 암염소 이백, 순염소 이십, 암양 이백, 순양 이십, 젖나는 낙타 삼십, 새끼 암소 사십 마리, 황소 열 마리, 암나귀 스무 마리, 그 새끼 나귀 열 마리, 이걸 다 골라가지고 딱 두 떼로 나눠가지고 이 차로 그 이분의 일을 보냅니다. 그리고 삼 차, 삼 차로 남겨둔 절반을 또 형 에서에게 화목 제물로 보냅니다.
여러분, 세 차례 걸쳐서 야곱이 형 에서에게 보낸 이 예물의 금액은 오늘날 돈으로 환산해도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 여러분, 지금 야곱의 목숨이 바람 앞에 등잔불처럼 그런 위태로운데 돈이 문제겠습니까? 그 돈 욕심 있는 야곱의 예물을 수십억의 예물을 보냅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이 장 오늘 읽은 이 대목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서로 다툰 후에는 이 화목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동안 피땀 흘려서 피눈물을 흘려서 모은 피 같은 돈을 아낌없이 화목 제물로 쏟아붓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세 번 예물을 보낸 게 아니라요, 에서를 만났을 때, 만났을 때는 이제 대면해가지고 네 번째 예물을 또 화목 제물로 내놓습니다. 여러분, 화해가, 이 화목이 얼마나 필요하냐, 화목이 얼마나 어려우냐면 성경에 보면 누구든지 제사를 드리러 가다가 그 형제와 다툰 일이 있거든 먼저 가서 화해하고 내한테 와서 예배하라. 다툰 형제가 화목해 되는 것은 산성의 견고한 문빗장을 여는 것보다 어렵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화해가, 화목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남북한이 산, 싸운 지가 칠십 년이 됐는데요. 이 칠십 년이 됐는데도 여러분 서로 우리가 화목치 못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화목에는 화목 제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남한이, 남한이 북한에게 화목 제물을 얼마나 제공하고 경제 지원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북한이 석탄을 팔아가지고 남한의 화목 제물 값을 치러야 됩니까? 화목 제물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제가 이 아침에 말씀드리는 것은 통일은 우리가 돈으로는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통일에 대한 화목 제물을 남북한에 서로 치르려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삼백오십만 명 이상이 죽었는데 그 피값을, 그 죄값을 어떻게 누가 치룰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통일에 대한 화목 제물의 값은 너무 크지만 통일의 대가는 누군가에 이미 다 지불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그 어마어마한 값을 누가, 누가 여러분 지불했겠습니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여러분, 주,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화목 제물의 값을 다 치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가상 실현하실 때 갈보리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다 지불했다. 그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 테텔레스 준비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천천만만의 양에는, 양의 피에는 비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신교는 천주교처럼 행위 구원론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화목 제물을 제공해야 화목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북한에 퍼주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퍼주기 할 필요는 없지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사랑을 입은 자로서 우리가 사랑의 명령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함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노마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할렐루야. 그리스도와 연합된 지체인 우리는 사랑의 왕이신 우리 주님이 자신을 내어주실 우리가 본받아서 형제 사랑하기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이 명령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형제 사랑의 명령은 명령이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북한 동포를, 북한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은 주님께 사랑을 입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의 핵무기가 오 차 실험에서 무섭습니다. 그러나 핵무기보다 무서운 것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남한의 우리의 무관심, 미움이라는 무기입니다. 여러분, 무관심과 미움이라는 핵무기보다 무서운 무기를 버리시고 뜨겁게 이웃을 사랑하고 북한 형제들, 우리 이웃 형제들을 사랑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야곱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화해의 손을 내밀고 예물을 보내고 화해 행동을 하고서 마지막으로 철야기도를 얍복강이 시작하는데 끈질기게 철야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날이 새도록, 이게 뭐 철야기도죠. 아마 믿음의 선조 야곱이 철야기도의 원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날이 새도록 부르짖는데요, 이 씨름한다는 말은 울며 간구한다는 뜻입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울며 간구하며 씨름했다 그랬습니다. 눈물로 통곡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야곱이 그동안에 지었던 잔머리 굴린 거 여러 가지 죄가 생각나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부르짖으면서 울면서 천사를 물고 늘어집니다. 그래서 야곱은 마침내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었다, 그런 뜻의 이스라엘이라는 승리의 이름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끈질기 기도는 어떻게 하느냐? 이 기도는 이루어질까지 인내를 가지고 하는 기도입니다. 끈질기도, 끈질기도는요, 환인연소의 기도입니다. 환인연소. 환난은 인내를, 인내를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나니, 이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환난 속에서, 연단 속에서 끝장을 볼 때까지, 응답이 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혼 때 집을 샀어요. 오백만 원 가지고 집값이 너무 떠가지고 오백만 원 가지고 융자를 천만 원 받고 집을 안양에 샀어요. 연립주택을 샀는데 집값이 막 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 집은 제가 잔금을 못 치러서 미등기 전매로 팔아야 되는 집이었어요. 집값은 팔백만 원 올랐어요. 오백만 원 투자가 일 년도 안 됐는데 팔백 올랐어요. 이 집을 팔아야 내 돈이 되는데 이게 집이 안 팔리는 거예요. 뜨거운 여름에 우리 집 옆에 팔, 팔려고 내놓은 부동산이 여섯 개나 있었어요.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내와 함께 안양에 있는 기도원에 가서 일주일 작심 기도를 했습니다. 계속 부르짖는 거예요. 집을 팔리게 해주세요. 집을 팔아야 됩니다. 막 집 안 팔리면 큰일 나는 거야. 잔금도 못 치르고 이자는 비싸고 막 기도하고 딱 내려왔는데 기도하고 내 기도하는 대로 이튿날 부동산에서 왔어요. 집을 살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여섯 개의 집이 안 팔리는데 저희, 제가 미등기 전매로, 저는 그 당시 미등기 전매가 뭔지 몰랐습니다. 팔고 이익을 챙기고 빚 다 갚고 그 돈을 원금보다 더 큰 돈을 일 년 만에 벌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막 끈질기게 일주일 동안 기도하니까 기도를 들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예물을 주님께 드리면서 끈질기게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한번 함께 기도할 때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먼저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의 문제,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되고 민족의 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오늘 야곱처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화목 제물 되신 예수의 이름에 의지하여서